다시 가보자. 어, 그러니까 다 죽여 가야 될 것 같아. 일단 여기 대기. 아, 이, 이쯤이었나? 이쯤 대기하면 되나? 머리만 살짝 내밀면 되거든? 아니야, 아니야. 걸려, 걸려. 아니, 좀 더 올라가. 아닌데? 어디, 어디로 맞춰야 돼? <laughs> 아, 얘 죽는단 말이야, 여기. 걸리는데? 안 걸리나? 됐어. 됐어, 됐어. 일단, 위층 얘 먼저 죽이자. 오케이. 아, 저장하고 싶은데 저장이 없단 말이야, 이 게임이. 짜증나게. 여기 있다가 돌아가면 쫓아가서 죽이자. 어?
What is it?
시끄러워. 아, 진짜. 얘를 먼저 죽일까? 어, 레기리아이? 아니, 근데 문 열면 들킨단 말이야. <laughs> 아니야. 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올라가, 올라가. 다시 올라가 보자.
음, 거기 있어. 와, 자리 좋다. 어, 딱 거기 있어. 안, 안 걸리지? 음, 딱 좋아. 일단 얘 죽이고, 얘 먼저 죽이, 죽이고. 죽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뭐해? 도망가야지. 밑으로 내려갔다가 뒤통수를 치는 거지. 내가 일로 와서 멈춰봐. 내려가봐. <laughs> 아, 진짜. 아, 게임 애매하네, 진짜. 뭐야, 쟤. 아, 아, 여기 있어봐. 여기 있으면 안 들킬라나? 음, 거기 있어봐. 여기 있다가 뒤 쫓아가는 거지. 아, 게임 진짜 애매하다. 어? 지금이야. 지금! 지금! 오케이! 와, 진짜 힘들게 했다. 뛰어가. 자기야, 잘했어요. 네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극혐이야. 고칠게요.
What is it?
괜찮아. 잘했지? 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 했고, 올라가.
They'll never win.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그 다음 하기 전에 나머지를 또 죽이는 게 낫겠지? 아닌가? <laughs> 다섯, 아니, 다섯 명을 어떻게 죽이냐. 아니, 내가 무기도 없는데.
방법 한번 얘기해줘봐, 얘들아. 그러니까 일단 다 죽여, 죽이긴 다 죽여야 되는데, 아니다. 네가 내려가는 게 아니지. 일단 이 두 명은 어쨌든 내가 해결을 했으니까 이것만으로도 일단 만족을 하, 한 다음에 돌아버리겠네, 이거. 아니, 거기 숨으면 소용없다. 아, 근데 설마 이렇게 이그나즈랑 대화했는데 새로 생성되는 건 아니겠지? 그럼 나 진짜 운다. 죽어. 오케이. <clears throat> 아직까지 좋아. 그렇지. 만약에 진짜 막, 어? 그렇게 리, 다시 리스폰 되면 나 진짜 이 게임 진짜 망한 게임이야. 그건 안 되겠, 아니겠지?
Who are you? Guards! Guards!
설마.
They'll never win.
아니. 어? 야, 안 나온다. 안 나와, 안 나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잠깐만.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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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너 올라가. 야, 여기선 작전 짜서 죽여야 돼. 한 명 나오네. 다행이다. 사다리 타고 올라오나? 어? 안 올라온다. 안 올라온다. 잠깐만. 얘 죽이면 되는 거지? 어떻게 죽이냐? 잠깐, 잠깐, 잠깐. 어, 됐어, 됐어. 잠깐만. 일단 기다려. 아, 미치겠네. 여기서 죽으면 또 해야 돼. 여기 신중하게 하자, 우리.
이 밑으로 가는 방법 없나? 밑으로 해서 가는 방법은 없나? 뒤통수를 쳐야 돼. 내려와. 여기 있다가 잠깐만. 이쪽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는 방법 없나?
They'll never win.
뛰지마 이제. 스톱. 저놈만 죽이면 되는 거네? 그러지? 숨어있어.
They'll never win.
음, 좋아. 잘 숨어있어. 불 끄고 뒤통수를 쳐야 된다고, 이, 이놈을. 지금. 제발. 제발. 제발! 에이! 오케이! 야, 나 여기서 죽는 거 아니야, 또? 이건 뭐야?
The chiseled granite beneath their feet is slippery from the incessant rain.
울퉁불퉁 깎아놓은 화강한 바닥이 비가 끊임없이 오는 바람에 미끄러워요.
All these stone-carved temples and statues are designed to preserve the status of the wealthy.
죽어서도 부자들의 지위를 보존하기 위해 설계된 이 모든 돌조각 사원과 조각상들은
The echo of nothingness is
공허의 메아리가 이것을 숨막히게 하는군요.
I need to leave.
이것을 떠나야겠어요.
We must not quit.
올라와. 올라오라고. 이그나즈, 너 이제 끝났어. 얘랑 싸워야 되는 건가? 얘랑 싸워야 되는 건가? 아니, 무기 들고 있는 거 아니야? 가자. 올라가. 올라가요. 낭자 빨리 올라오시오. 지금 가요.
They'll never win.
아, 이거 불안하다 이거. 클릭하기가 무섭다 야. 응?
Guards! Guards!
뭔데?
You can shout, Ignaz, but nobody's coming.
당신은 고함칠 수 없어, 이그나즈. 아무도 오지 않을 거니까.
You are mistaken. I'm Herr Stritzweiss. Who's Ignaz?
당신은 잘못 알고 있어요. 나는 헤르 스트리츠바이스요. 이그나즈는 누구요?
Ignaz is the scared little man standing in front of us, realizing that he is all alone now that Randane have no use for him anymore.
이그나즈는 이제 완전히 혼자가 되었고 란다인이 그는 더 이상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은 우리 앞에 서 있는 겁먹은 조그만 남자랍니다.
You're the ones who stole the plans.
당신들이 그 도비를 훔쳐간 자들이구만.
Who are you?
당신들은 누구요?
They've lost interest in you now that your cover is blown and you can't do them little favors anymore.
당신의 보호가 없어지고 그들에게 작은 혜택도 더 이상 줄 수 없으니 그들이 당신에 대한 관심을 잃어버린 거죠?
Please.
제발 당신들이 날 도와주시오. 나는 비엔나 소세지를 떠나야 하오.
Leave Vienna. My daughter too. Eva.
이런 에바 같으니라고.
It's not safe for us here anymore. This morning they, they phoned me to say they'll kill us both if I didn't tell them.
Well then, Ignaz, it seems we need each other, so enlighten us.
좋아요, 이그나즈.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는 것 같소.
Why are you helping Randane? How much did they pay you?
행복한 일주군요. 왜 당신은 란다인을 돕는 거죠? 그들이 당신에게 얼마나 돈을 준 거요? 얼마나 별풍선을 쏜 거요?
Pay me. You, th- you, you think I did this for the money?
나에게 별풍선을 쐈다고. 당신은 내가 돈 때문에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오.
I'm a federal minister, you fool.
바보 같은 놈들.
Randane has been blackmailing me for over a year.
나는 연방 장관이요.
Look at these photos.
Ignaz produces a clump of tattered monochrome photographs and hands them to Siska.
이그나즈는 한 무더기에 낡은 흑백 사진들을 꺼내어 그것들을 시스카에게 건네준다.
Examine the photographs.
사진들을 검사한다.
Who's the other man in the picture?
사진 속의 다른 놈들은 누구인가요?
You two.
What does it look like to you?
그게 당신들한테는 뭐같이 보이나요?
Did you know you were being photographed?
당신은 사진 촬영을 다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어.
Of course not. We were always careful to go into the country where nobody could see us.
물론 몰랐어. 우리는 항상 조심해서 시골로 갔어.
Walks, picnics, normal stuff. But we were followed for months.
Then, when they had enough material, they started asking you for favors.
그리고 그들이 충분한 자료를 구했을 때 내가 짐작하는 일을 당신한테 요구하기를 시작했죠.
<laughs> They started sending me the pictures.
그들이 내게 사진을 보내기 시작했어.
I got scared.
나는 겁을 먹었지. 루디가 발견했을 때 그것은 아무튼 마지막이었지.
When Rudi found out, it was the end anyway.
하지만 그 사진들은 계속 왔고 이에서 그들은 그 사진들을 지시를 했어.
The photos kept coming, only small stuff at first. A word in a judge's ear prior to a trial, firing some city guards who had crossed them.
처음에는 아직 작은 것이었지.
But then it got bigger.
하지만 그 다음은 크게 커졌어.
Monopoly contracts for the city copper mine, exclusive access to the reservoir.
커져? 뭐가 커졌다는 거지? 아, 미안하다. 시 구리 광산을 위한 독점 계약, 저수지에 대한 독점 접근권. 나 이런 걸 말한 건데. 당신 뭘 말한 거요? 아니, 커졌다길래. 아, 아, 죄송하오.
They never told me what would happen if I, if I refused to do But I knew the photos would go public.
그들은 내가 <laughs> 어, 미안하다. 그들은 내가 그것을 거절하면 어떤 일이 생길지에 대해 결코 말하지 않았어. 하지만 그 사진들은 공개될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
My wife would see them, my daughter.
내 아내는 그 커진 것들, 아니,
It matters so much now. Nina left me a month ago anyway.
내 아내는 그들을 만나곤 했어. 내 딸은 그게 지금은 그렇게 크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소, 내 딸은. 어, 미안하다. 니나는 어쨌든 나를 한 달 전에 떠났어. 왜 떠났을까?
Every few months I'd also get a beating from some thug working for them called Zappelli.
수개월마다 나도 그들을 위해 일하는 자펠리라고 불리는 어떤 폭력배 해결사에게 구타를 당하곤 했어.
Yeah, Zappelli isn't the subtlest scrambler around.
자펠리는 주변에서 가장 솜씨 있는 해결사는 아니요.
I guess that's why they hired him.
하지만 그 점이 그들을 그를, 그들이 그를 고용한 이유인 것 같소만.
You're sympathizing with this parasite, Will?
당신은 기생충을 동정하는 거예요, 월트?
It's a nice little sob story for someone who got caught selling out his city.
자기 도시를 팔아먹다 잡힌 누군가가 늘어두는 멋지게 소박한 눈물 사연이군요. 노사연 언니가 생각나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잖소.
You want to see my body? Here.
어? 내 것을 보겠소. 아니, 아니요.
Ignaz unbuttons his shirt to reveal a mess of bruised flesh and tender purple tissue where his ribs should be.
이그나즈는 자기 셔츠를 벗고 엉망이 된 얼룩덜룩하게 타박상을 입은 살집과 갈비뼈 부근에 보라색으로 멍든 조직을 보여준다.
Zappelli never said a word to me, but
자펠리는 내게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나는 그 메시지를 알아차렸지.
whenever they wanted.
그들은 자기들이 원할 때 언제든지 나를 죽일 수 있었어.
Now I have the bodyguards, but it won't make a difference even if you faster.
지금 나는 보디가드들을 데리고 있어. 하지만 심지어 당신들 둘이 그들을 따돌릴 수 있었다면 보디가 있, 보디가드가 있어도 소용이 없을 거요. 아, 감독님 엔지 났어. 대사 엔지 다시 가요. 심지어 당신들 둘이 그들을 따돌릴 수 있었다면 보디가드가 있어도 소용이 없을 거예요.
What are they doing at the distillery?
그들은 증류주 공장에서 무엇을 하고 있죠?
I don't know.
아, 나는 모르요.
They had me switch the plans in the planning office so they could hide a section of the distillery from the council.
그들의 위원회로부터 증류주 공장 부분을 감출 수 있도록 그들은 내가 기획실에서 도면을 바꾸도록 했어.
But I never asked questions. The less I knew, the safer I was.
하지만 나는 결코 질문을 하지 않았지.
Please, please help me and my daughter leave Vienna.
내가 더 적게 할수록 나는 더 안전했어. 나와 내 딸이 비엔나 소세지를 떠나도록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
If you do this, I'll tell you where they are based.
당신들이 이렇게 해주면 그들의 근거지를 내가 당신들에게 말해주겠어.
They have a factory out of town where they build things. I don't know what.
그들은 도시 밖에 공장을 가지고 있어. 그곳에서 그들이 뭔가를 갖고 있, 짓고 있어요. 무엇인지 나는 모릅니다만.
They took me there once, but I won't tell you till I'm sure they can't me.
아, 대사 겁나 많네.
그들이 나를 거기 한번 데려간 적이 있어. 하지만 그들이 나에게 올 수 없을 거라고 확신하기 전까지는 당신들에게 말하지 않을 거요.
We could help put him on a train.
그가 기차를 타도록 우리가 도울 수 있을까요?
I'm not sure I trust him yet, Wilt.
그를 믿을 수 있을지 아직 모르겠어요. 당신 목소리나 고치시오.
We'll need new papers. They have the word out to have me apprehended.
우리는 새로운 신문이 필요해. 그들은 이미 내가 체포되도록 말을 퍼뜨렸어요.
I'm not the only official they've corrupted.
내가 그들이 매수한 유일한 공직자는 아닙니다.
No border guard will ever let me pass with my real I D.
어떤 국경 경비대원도 내 실제 신분으로 나를 통과시켜주지 않을 거예요.
Okay, we'll need a few hours to prepare.
오케이.
If we hurry, we can get you on the midnight sleeper to Trieste.
우리가 준비하는 데 몇 시간 정도 필요할 거예요. 우리가 서두르면 당신을 트리에스테로 가는 야간 침대차에 태울 수 있어.
Thank you. I will send for Eva.
Thank you. 에바 같은 애를 부르러 보내겠어. 이런 에바 같은. 쟤 어디가? 시스카? 시스타! 어디가? 이제 우리 헤어져요. 아니 잠깐만. 야, 얘 어디가? 지 혼자가. 나 가야 되는 거야? 어, 얘 뭐야?
The chiseled granite beneath their feet is slick.
아, 아까 그거구나.
All
The echo of nothingness is suffocating here. I need to leave.
우왕, 우왕은 왜 아까 우왕한 거야? 왜? 시스카에게 말하세요.
If he's telling the truth and we get caught, they'll do to us whatever they do to him.
그가 진실을 말한다 치고 만약 우리가 붙잡힌다면 그들은 그에게 한 모든 짓을 우리에게 할 거예요.
What they'd do to him wouldn't be fun.
그들이 그에게 했던 것이 유쾌하진 않겠죠.
Sure you still want to play the vigilante?
당신은 여전히 자경단 역할을 하고 싶은 게 확실한 거요? 아재 개그라고? 아재 개그가 아니라 어, 순간순간 뛰어난 애드립이라고 표현하는 게 좋지 않을까? <clears throat>
You think I'm scared, Wilt?
내 말이 틀렸나요? 하진?
I was born in Kalush on the Eastern Front in nineteen fifteen, when you and Arno were playing games in Passau.
당신과 아르노가 파사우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 동안 나는 천구백십오 년 이스턴 프런트의 칼루시에서 태어났어요. 뭐 그런 어려운 데서 태어났지?
When I was only a few months <coughs> old, both my parents were killed in a Zeppelin raid, which destroyed most of our village.
내가 태어난 지 겨우 몇 달 되었을 때 내 부모님 두 분 다 우리 마을 대부분을 파괴해버린 제펠린의 공격으로 살해되셨어요.
As a child, I learned to walk in corpse-strewn streets while howitzer shells whistled overhead.
아, 힘드네.
전 속사포로 할게요. 마음대로 하시오. 어렸을 때 이미 곡사포 바닥들을 머리 위에서 소리내는 동안 시체가 흩어져 있는 거리들을 걸어다니는 것을 배웠어요.
There's little in Vienna right now that would shock or scare me.
지금 비엔나 소시지는 나를 놀라게 하거나 겁이 나는 것은 거의 없어요.
You're pretty intense for a teenager.
아마추어 치고는 속사포군요.
I'm twenty years old. Not that it matters.
스무 살이라고? 잠깐만요. 시스카? 당신 얼굴 누가 봐도 스무 살이 아닌데. 야, 이 얼굴이 스무 살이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니죠. 아, 시스카 동생이 스무 살이라 그랬어? 아니지? 자, 이막, 어? 이막 사장으로 넘어가지네? 아. 자, 이막 사장은, 어, 다음부터.